출산하고 출생신고를 남편이 해준다고 했어요. 저는 산후조리 중이라 못 가겠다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아이 이름은 이미 정해뒀어요. 지우라고 짓기로 했거든요.
알았어. 지우로 신고할게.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출생신고 확인서를 받았는데 아이 이름이 효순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여보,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지우가 아니라 효순이라고.
어? 이상하네. 공무원이 잘못 적었나?
다시 주민센터에 가서 확인해 봤더니 공무원이
남편분이 직접 효순이라고 적어서 제출하셨는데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집에 와서 남편한테 따졌더니
아, 사실은 엄마가 그러시더라고. 지우는 너무 가벼운 이름이라고.
요즘 애들 이름이 너무 가벼워. 효순이가 얼마나 좋은 이름인데.
그럼 저한테 먼저 말을 하셨어야죠.
어차피 우리 집 아이인데 우리가 이름 짓는 게 당연하지.
정말 기가 막혔어요. 9개월 동안 뱃속에서 키운 제 아이인데 바로 이름 변경 신청을 했어요. 출생신고 후 이름 변경은 가정법원 허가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결국 법원까지 가서 이름을 지우로 바꿨어요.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해야겠어.
그래 어머니 만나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자 지금도 시어머니는 아이를 효순이라고 부르시지만 저는 절대 지우라고만 불러요. 이런 황당한 실화 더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